지금 여러분이 사시는 집의 평수가 얼마나 되시나요? 20평, 30평, 혹시 그보다 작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쓰시면 지금 사시는 집이 2배는 더 넓어 보일 겁니다. 리모델링 한 푼 안 쓰고 이사 갈 필요도 없이 심지어 수납장 하나 더 살 필요도 없이 말이죠. 믿기지 않으시죠? 그런데 이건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경험한 진짜 변화입니다. 지금부터 딱 20분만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아, 내가 왜 이걸 진작 몰랐을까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집은 너무 좁아서 답답해. 아침에 일어나서 집을 둘러볼 때마다 답답하고 청소할 때마다 짜증나고 뭘 하나 찾으려고 해도 어디 있는지 몰라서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생각하시죠. 더 큰 집으로 이사 가야 하나 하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집이 좁은 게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집이 좁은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옷장 속에 빼곡히 들어찬 옷들, 주방 선반에 겹겹이 쌓인 그릇들, 서랍 속에 가득한 잡동사니들. 이 모든 게 우리 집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큰 집으로 이사를 가도 결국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30평에서 40평으로 이사가도 처음 몇 달만 좋고 1년 지나면 또 물건으로 가득 찹니다. 왜 그럴까요? 문제는 공간이 아니라 우리 삶의 방식, 바로 비워지지 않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재미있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집에서 가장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불필요한 물건이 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2년째 안 입는 옷, 뚜껑 없는 반찬통 50개, 언젠가 읽을 책 더미, 이런 식으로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고 서로 위로도 받고 웃을 수도 있을 거예요. 가장 공감 가는 댓글에는 하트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버리면 집이 확실히 넓어지는 물건들, 그것도 돈 한 푼 안 들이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로 살펴볼 건 바로 옷장 속 옷들입니다. 특히 언젠가 입을 옷이라는 이름으로 걸려있는 그 옷들 말이죠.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 2년 동안 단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그 옷은 앞으로도 입지 않으실 겁니다. 이건 제 경험이 아니라 수많은 정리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예요.
2년 동안 입지 않았다는 건 그 옷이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맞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사이즈가 맞지 않거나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어울리는 옷이 없거나 입고 나가기 불편하거나 이유야 여러 가지겠지만 결론은 똑같습니다. 안 입는 옷입니다. 살 빼면 입을 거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정말로 살을 빼시면 그때 자신에게 선물로 새 옷을 사세요. 그게 훨씬 더 기분 좋습니다. 옷장은 단순히 옷을 보관하는 공간이 아니에요. 우리의 결단력이 쌓이는 곳입니다. 지금 필요한 옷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 옷을 고르는 시간도 줄어들고 옷장 문을 열 때마다 느끼던 그 답답함도 사라질 겁니다. 두 번째는 주방 공간입니다. 특히 냄비, 접시, 컵 같은 주방용품들과 함께 플라스틱 용기와 반찬통이 문제예요. 주방은 집에서 가장 복잡하게 느껴지는 공간 중 하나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손은 항상 같은 냄비, 같은 접시, 같은 컵만 사용하잖아요. 저도 그래요. 컵이 10개가 있어도 결국 마음에 드는 두세 개만 계속 씁니다. 그런데 왜 선반에는 그렇게 많은 그릇들이 쌓여 있을까요? 그리고 서랍을 열어보세요. 뚜껑 없는 반찬통, 변색된 플라스틱 용기들이 가득하지 않나요? 뚜껑은 어디 갔는지 모르고 크기도 제각각이고 쌓아두면 공간만 차지합니다. 실제로 쓰는 건 몇 개 안 되는데 말이죠. 손님 올 때 쓰려고 쌓아둔 그릇들도 마찬가지예요. 손님은 1년에 몇 번이나 오시나요? 명절이나 특별한 날을 위해 쌓아둔 그릇들이 나머지 350일 동안 우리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주방이 넓어지면 요리하는 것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필요한 것만 딱 꺼내서 쓰고 설거지도 간단하고 정리도 쉬워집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무료로 받은 물건들과 함께 비닐봉지, 쇼핑백 컬렉션입니다. 사은품, 판촉물, 기념품, 행사에서 받은 볼펜이나 수첩 같은 것들, 은행 가면 주는 달력이나 수건, 마트에서 받은 에코백, 화장품 샘플, 호텔에서 가져온 어메니티, 그리고 서랍마다 가득한 마트 비닐봉지들, 백화점 쇼핑백들. 이런 물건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공짜로 받았지만 그 물건을 보관하는 공간에 대한 임대료는 우리가 내고 있다는 겁니다. 비닐봉지만 해도 그래요. 쓰레기 버릴 때 필요하잖아 하시지만 솔직히 서랍에 수십 개씩 쌓아둘 필요는 없잖아요. 몇 개면 충분한데 계속 모으게 되는 거죠. 백화점 쇼핑백도 마찬가지예요. 예쁘니까 나중에 선물 포장할 때 쓰려고 하시지만 1년에 몇 번이나 쓰시나요? 여러분이 사시는 집의 평당 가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평당 1,000만 원짜리 집에 산다면 그 값비싼 공간에 쓰지도 않는 사은품과 비닐봉지를 쌓아두고 계신 거예요. 공짜라는 이유만으로 받아온 물건들이 사실은 가장 비싼 물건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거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유통기한 지난 화장품, 약, 건강식품입니다. 화장실 서랍이나 화장대를 한번 열어보세요. 몇 년 전 백화점에서 받은 샘플들, 한두 번 쓰고 안 쓰는 립스틱이나 아이섀도우, 굳어버린 매니큐어, 크림이 분리된 로션들. 비싼 거니까 아까워서 못 버리지만 사실 화장품도 유통기한이 있어요. 개봉 후 1년이 지나면 성분이 변질되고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약도 마찬가지예요. 몇 년 전 먹다 남은 영양제, 유통기한 지난 소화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건강식품들. 오래된 파스나 연고도 효과가 떨어지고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아깝다는 생각에 보관하고 계시지만 이건 건강과 안전의 문제입니다. 효과도 없는 걸 보관하고 계신 거예요. 과감히 정리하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새로 구입하세요. 화장품과 약품 정리만 해도 서랍과 선반이 놀랍도록 깔끔해집니다. 다섯 번째, 고장났지만 고치면 쓸 것 같은 물건들과 옛날 휴대폰입니다. 시계, 가전제품, 가방, 신발, 우산 등등. 1년 동안 고치지 않은 물건은 앞으로도 고치지 않습니다. 이것도 정말 확실한 법칙이에요. 우리는 고칠 생각이 있으면 바로 고치거나 적어도 몇 주 안에는 조치를 취합니다. 1년이 지났다는 건 그 물건이 우리 삶에서 그만큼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특히 주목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서랍 속에 넣어둔 옛날 휴대폰들 말이에요. 두세 개씩 쌓아두고 계시죠? 나중에 팔아야지, 데이터 백업해야지 하면서요. 그런데 이거 아시나요? 오래된 휴대폰에는 우리의 개인정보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연락처, 사진, 문자 메시지, 은행 앱 정보까지. 방치하는 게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개인정보를 완전히 삭제하고 전문 재활용 업체에 맡기거나 통신사 매장에서 안전하게 처리하세요. 고장난 물건을 보관하면서 느끼는 죄책감, 언젠가 고쳐야 하는데 하는 부담감, 이것들이 우리를 무겁게 만듭니다. 차라리 과감히 정리하고 마음을 가볍게 하세요. 여섯 번째는 추억이 아니라 사실은 죄책감 때문에 들고 있는 물건들입니다. 이게 참 많아요. 누군가에게 선물로 받았지만 실제로는 사용하지 않는 것들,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어른들께 받은 물건이라 차마 버리지 못하는 것들, 자녀들이 어렸을 때 만든 작품들, 여행에서 산 기념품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물건은 고마움의 증거가 아닙니다. 진심은 마음속에 있는 거지 물건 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을 기억하는 건 물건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 추억을 통해서입니다. 선물을 준 분에 대한 고마움도 마찬가지예요. 그 마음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물건에 얽매이지 마세요. 진짜 소중한 것 한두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감사한 마음을 담아 보내주세요. 그게 오히려 그분들을 더 존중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추억이나 사랑이 사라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비싼 돈 주고 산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안 쓰는 명품 가방이나 지갑, 비싼 옷이라도 안 쓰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돈은 나간 거고 계속 보관한다고 그 가치가 돌아오지 않아요. 오히려 필요한 분께 드리거나 중고로 판매해서 그 물건이 제대로 쓰이게 하는 게 더 낫습니다. 일곱 번째는 책입니다. 특히 언젠가 읽을 책들이요. 책장을 한번 보세요. 몇 년 전에 사놓고 아직도 펼쳐보지 않은 책들이 있지 않나요? 자기계발서 읽어야지 하면서 산 책, 영어 공부해야지 하면서 산 책, 이 분야 공부해야지 하면서 산 책. 책은 읽어야 가치가 있습니다. 책장에 꽂혀만 있는 책은 그냥 종이 덩어리예요. 솔직히 말하면 책장은 우리의 지식을 보관하는 곳이 아니라 미루는 습관을 보관하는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젠가 읽을 거야 하고 쌓아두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아요. 정말 읽고 싶은 책이라면 이미 읽었을 겁니다. 아직 읽지 않았다면 그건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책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읽고 싶은 책 몇 권만 남기고 나머지는 도서관에 기증하거나 필요한 분께 나눠주세요. 그럼 다른 누군가는 그 책을 실제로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책도 읽혀야 행복한 법입니다. 책장이 비워지면 공간도 넓어지고 책 읽어야 하는데 하는 부담감도 사라집니다. 여덟 번째는 낡은 수건, 이불, 침구류입니다. 이건 단순히 공간 차지의 문제가 아니라 위생 문제이기도 해요. 오래된 수건은 아무리 세탁해도 냄새가 나고 부드럽지 않습니다. 낡은 이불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아직 쓸 만한데 하면서 계속 보관하고 계시죠. 손님용이라고 쌓아둔 이불, 예전에 쓰던 낡은 베개, 색이 바랜 침대 시트들. 침실이 넓어지면 잠의 질도 달라집니다. 정말이에요. 침실이 복잡하고 물건이 많으면 우리 무의식도 편안하게 쉬지 못해요. 깨끗하고 정돈된 침실에서 자는 것과 물건이 가득한 침실에서 자는 건 완전히 다른 경험입니다. 낡은 침구류는 과감히 정리하고 침실을 우리의 휴식 공간으로 되돌려주세요. 수건도 마찬가지예요. 부드럽지 않고 냄새 나는 수건 쓰면 기분도 안 좋고 피부에도 좋지 않아요. 새 수건으로 바꾸는 것도 자신에게 주는 작은 선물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서랍 속 잡동사니들입니다. 충전기, 사용설명서, 정체를 알 수 없는 부품들, 예전에 쓰던 휴대폰 케이블, 뭔지 모를 나사나 못 같은 것들. 이런 게 서랍마다 가득하죠. 서랍 하나 열 때마다 아, 이거 정리 좀 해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들지만 막상 정리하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그런데 사실 서랍 속 물건들 대부분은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설명서는 요즘 다 인터넷에 있고 충전기는 지금 쓰는 것만 있으면 되고 정체 모를 부품은 어디에 쓰는 건지도 모르잖아요. 만약 1년 동안 찾지 않았다면 그건 없어도 되는 물건입니다. 서랍은 공간이 아니라 스트레스 저장고가 되어버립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서랍 하나씩 비워보세요. 정말 필요한 것만 다시 넣고 나머지는 과감히 처분하세요. 서랍 정리만 제대로 해도 찾는 시간이 엄청 줄어들고 매번 서랍 열 때마다 느끼던 그 불쾌감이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물건들을 하나둘 정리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가장 먼저 체감되는 건 역시 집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같은 평수인데도 완전히 다른 느낌입니다. 시원하고 여유로워 보입니다. 친구들이 오면 집 넓어 보인다. 인테리어 바꿨어? 이런 말을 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청소가 정말 쉬워져요. 물건이 적으면 먼지 쌓일 곳도 적고 치워야 할 것도 적고 닦을 곳도 줄어듭니다. 청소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물건 찾는 시간도 확 줄어듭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물건 찾는 데 쓰는지 아세요? 리모컨, 안경, 열쇠, 휴대폰, 지갑. 매일매일 이런 것들을 찾느라 시간을 보냅니다. 물건이 적으면 찾기도 쉽고 제자리에 두기도 쉬워요. 그러면 그 소중한 시간을 다른 데 쓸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머릿속이 맑아진다는 거예요. 이건 직접 경험해 보시기 전까지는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정말 신기한 현상입니다. 주변이 정돈되면 생각도 정돈돼요. 복잡한 환경에서는 우리 뇌도 복잡하게 작동합니다. 끊임없이 시각 정보를 처리해야 하고 무의식적으로 이것도 정리해야 하는데 저것도 치워야 하는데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다닙니다. 그런데 공간이 깔끔해지면 그런 잡념들이 사라져요. 집중력도 좋아지고 결정을 내리는 것도 더 쉬워집니다. 짜증과 피로도 줄어듭니다. 물건에 부딪히지 않아도 되고 필요한 걸 찾느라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청소와 정리의 시간 빼앗기지 않아도 되니까요. 집이 편안한 공간이 됩니다. 진짜 쉬는 곳, 재충전하는 곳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공간이 넓어지면 우리 인생의 선택지도 넓어진다는 겁니다. 물건에 묶여 있을 때는 우리 생각도 그 물건들에 묶여 있어요. 이걸 어디에 둘까? 이걸 어떻게 정리할까? 이런 생각들로 머릿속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물건이 줄어들면 그런 걸 생각할 필요가 없어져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것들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생깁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가고 싶은 곳, 배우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돈 안 들이고 집 넓게 쓰는 핵심 원리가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수납을 늘리면 집은 더 좁아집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많은 분들이 집이 좁다고 느끼면 수납장을 더 사십니다. 정리함을 사고 선반을 달고 수납 박스를 사고. 그런데 그게 문제를 해결해 주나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많은 물건을 쌓아둘 공간만 만들어줄 뿐입니다. 수납 공간이 늘어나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 공간을 채우려고 합니다. 결국 또 가득 차게 되고 다시 좁다고 느끼게 돼요. 정리의 핵심은 정돈이 아니라 제거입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원리예요. 정돈은 물건을 예쁘게 배치하는 거예요. 하지만 제거는 아예 물건을 없애는 겁니다. 10개의 물건을 예쁘게 정돈하는 것보다 5개를 없애고 5개만 남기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정돈은 임시방편이에요. 며칠 지나면 또 어질러집니다. 하지만 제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은 이걸 어디에 둘까가 아니라 이게 정말 필요한가입니다. 물건을 손에 들고 어디에 둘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잠깐 멈추세요. 그리고 자문해 보세요. 이걸 내가 지난 1년 동안 썼나? 앞으로 1년 안에 쓸 일이 있을까? 이게 없으면 내 생활이 불편해질까? 이 세 가지 질문에 다 아니오라면 그건 필요 없는 물건입니다. 자, 이제 실천할 시간입니다. 여러분께 작은 미션을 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이 끝나고 딱 한 군데만 비워보세요. 전체 집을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시작도 못하게 됩니다. 그냥 한 군데만요. 옷장 한 칸이어도 좋고 서랍 하나여도 좋고 주방 선반 한 칸이어도 좋습니다. 딱 한 군데를 선택해서 완전히 비워보세요. 모든 물건을 다 꺼내서 바닥이나 테이블에 놓고 하나하나 손에 들어보세요. 이게 정말 필요한가 물어보면서요. 그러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작은 비움을 경험하면 공간의 변화를 체감하게 돼요. 오, 이렇게 넓어지네 하는 걸 느끼는 순간 계속 버리고 싶어집니다. 다른 곳도 비우고 싶어지고 더 많이 정리하고 싶어져요. 작은 성공 경험이 큰 변화로 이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버리는 건 단순히 집을 넓게 만들려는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는 삶을 가볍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물건을 줄이면 공간이 생기고, 공간이 생기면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면 우리 마음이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물건을 사면서 행복해지려고 합니다. 새 옷을 사면 기분이 좋아지고, 새 가구를 들이면 집이 멋있어 보이고, 새 물건을 사면 삶의 질이 올라갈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로 삶의 질을 올려주는 건 더 갖는 게 아니라 덜 갖는 거였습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공간을 비워야 여유가 채워지고, 물건을 비워야 마음이 채워지고, 복잡함을 비워야 평화가 채워집니다. 집이 넓어지는 게 아니라 삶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물건이 줄어들면 관리할 것도 줄어들고, 신경 쓸 것도 줄어들고, 청소할 것도 줄어듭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시간이 생겨요. 그 시간으로 우리는 진짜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이런 것들이 진짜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들입니다. 비우는 사람만이 진짜 넓게 삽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넓은 집에 사는 사람이 넓게 사는 게 아니라 비울 줄 아는 사람이 넓게 사는 겁니다. 물건으로 가득한 큰 집보다 정돈된 작은 집이 훨씬 더 넓게 느껴져요. 그리고 그런 공간에서 우리는 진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뭔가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미루지 마세요. 지금 당장 일어나서 딱 한 곳만 비워보세요. 5분이면 됩니다. 서랍 하나, 옷장 한 칸, 선반 하나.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추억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추억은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진짜 아까운 건 그 물건이 차지하고 있는 우리의 공간과 시간과 에너지입니다. 비우세요. 그리고 가벼워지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집도 넓어지고, 여러분의 삶도 넓어지고, 여러분의 마음도 넓어질 겁니다. 물건이 아니라 여유를 채우세요. 복잡함이 아니라 평화를 담으세요. 그게 진짜 풍요로운 삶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들 하나라도 실천해 주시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더 넓어지고 여러분의 삶이 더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비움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정리 경험이나 팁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비우는 용기를 내세요. 그 용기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감사합니다.